양봉의 필이온 봉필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웅제약이 급등할 자리에 왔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승 추세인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그런데 이런 패턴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올라가지는 않아요. 이유와 근거가 명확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대웅제약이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이유와 근거들 낱낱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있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관심 종자기 때문에 좋아요 받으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웅제약의 실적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죠. 나보타, 이게 중요한 건데 보톡스라고 보면 돼요. 이 보톡스가 이 분기에 오백삼십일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거든요. 이거 어마무시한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미국 판매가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하반기에 실적 성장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에는 호주 시장도 출시를 합니다. 이미 보톡스가 글로벌 다섯 개 국가에 직출을 완료를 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이 보톡스가 미국에서 점유율 십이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요. 자, 이거 하나만으로도 대웅제약은 주가 급등할 만한 재료가 완벽하게 맞춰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뭔가요? 제약바이오는 투자를 잘해야 되죠. 투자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년도에 실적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을 잘 쓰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대웅제약 그리고 유한양행까지 보시면요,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중에서 투자를 가장 많이 한 기업이에요. 이 대웅제약이 천백팔십칠억 원을 올해 상반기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이유가 있죠. 신약 개발 성과. 자, 이거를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고요. 약이 잘 팔리니까 돈이 잘 벌리는 거예요. 그러면 현금이 들어오겠죠. 이러한 현금을 알앤디로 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선순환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요즘에 비만 치료제 말이 너무나 많죠. 대웅제약이 에이아이 신약 개발을 하는데 비만 치료제까지 도전을 했어요. 자, 이거 시장에 나오지 않는 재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곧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 재료 나오면 주가는 그야말로 급등 그리고 폭발을 한다고 보면 돼요. 대웅제약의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기관이거든요. 기관이 최근 한 달 기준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금액만 봤을 때는 삼백칠십억 원입니다. 한 달 동안 이 금액을 매수를 한 거예요. 장난 아니죠. 어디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냐 봤더니 연기금이에요. 여러분들 절대로 손해를 안 보는 이 집단이 대웅제약을 매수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주가에서요. 대웅제약의 주봉 차트로 들어와서요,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차트거든요. 그런데 여기 빨간 선 보이시죠? 제가 그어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가격대예요. 얼만가요? 십오만 원이죠, 여러분들. 앞선 차트에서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맡았던 엄청나게 중요한 가격이거든요. 이 자리를 이탈하면 가격이 급격하게 빠지기도 하고요. 밟아주면서 방어를 해주면 주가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웅제약을 대응할 때 십오만 원을 기준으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판별할 수 있는 가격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주가 어때요? 십오만 원을 살짝 돌파해줬어요. 여기 윗꼬리 보이시죠? 여기는 테스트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저항선 맞으면 주가가 빠진다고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웅제약의 패턴은 달라요. 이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 아니라 여기를 돌파하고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는 패턴이거든요. 이런 패턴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지금부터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십 년도 연말에요. 대량 거래량 유입된 거 보이시죠? 이때 십만 원부터 주가가요 이십팔만 원까지 급등을 했어요. 무려 이백팔십 퍼센트나 상승을 한 건데 이때 급격하게 주가를 뺐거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조정이 나온 거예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이 십만 원인데 여기 round figure 가격 여러 차례 방어를 해줬어요. 정확히는 네 차례거든요. 방어를 해줬으니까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러한 주가 방어를 누가 해줬을까요? 세력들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대웅제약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신가요? 일조 육천억 원이에요. 시가총액이 낮은 금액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주가 방어가 일어났을 때 이거는 절대로 개인들이 할 수 없는 일이니까 대웅제약을 세력들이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패턴이 어디냐면요, 이십삼 년도 일월이에요. 이때 주가가 급격하게 빠졌는데 거래량도 발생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N자형으로 이렇게 주가를 뺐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안 털리는 개인 투자자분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자리는요, 개인들을 탈탈 터는 자리고요. 세력들이 의도한 주가 눌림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어때요? 흔들죠. 주가를 흔든 다음에 이 검은색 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백사십 주선이에요. 주가의 중장기 관점의 추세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지표라는 말이죠. 이 자리를 이번 주에 돌파를 해줬어요. 그리고 거래량까지 발생을 시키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는요, 상승의 신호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격이 얼만가요? 여러분들 이십만 원이죠. 여기 빨간색 그어드린 라인, 여기가 앞선 차트에서 저항의 역할을 맡았고 round figure 가격이잖아요. 자, 이 가격까지는요 우리가 어렵지 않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거지, 이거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다고 해서 절대로 기회가 생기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오늘 일본 차트만 보고 넘어가실게요. 오후 열두 시에 지수가 좀 빠졌거든요. 이때 그냥 밀어버렸어요, 가격을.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V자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시가총액 일조 육천억 원에 대형 종목을 V자 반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요, 이 반등을 절대로 개인들이 이끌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주가가 빠지든 오르든 그건 상관이 없고요. 대웅제약은 세력이 주가를 컨트롤하는 종목이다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기회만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대웅제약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돈 받고 운영하는 거 아니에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대웅제약으로 수익 보실 분들은 무조건 입장하세요. 입장하시게 되면 제가 대웅제약 이외에도요, 세력주, 단타주 모두 공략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니까 보내드리는 내용 있죠. 이것만 확인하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리튬 플러스 오늘도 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제가 관심 종목까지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려요. 자, 어제 대원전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거 갭상승해서 그냥 보내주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제 관심 종목 집중 있게 보시는 분들은요, 이거 무조건 수익 챙겼을 거라고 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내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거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저는 엄청난 시간을 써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 이 분만 확인하셔도 국내 시장은 그냥 다 선점을 한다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어려운 주식시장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 봉필이랑 같이 하시면 좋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남겨드렸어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제목 클릭하면 링크 나오거든요. 오른쪽 화면에 파란색 버튼이 입장 버튼이니까요. 눌러주시면서 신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남겨드린 번호 있죠. 공일공 오칠사오 육일일사 문자로 구독이라고 전송을 해주셔야지 제가 소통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밖에는요, 영업자들도 있고 광고업자들도 있고요. 우리의 살과 피를 깎아먹으려는 세력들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세력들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니까요. 구독이라는 단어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소통방 무료로 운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나서 좋아요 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좋아요 받으려고 영상 찍고 소통방 운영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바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좋아요만 해주세요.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서로 물물 교환을 하자는 거죠. 이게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요즘 주식시장 어떠신가요? 지표 발표만 했다면 그냥 우리나라 주식은 꼬라박고 좀 올라간다 싶으면 다시 내려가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닌가요? 결국에 주식은요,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변곡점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런 변곡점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주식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잡아드리거든요. 나는 주식을 할 때마다 맨날 손실이 난다. 내가 매수하는 종목은 무조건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셔서 습관을 고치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고쳐드린다는 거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같이 재밌게 주식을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대웅제약으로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들어오시자마자 제가 매수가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무조건 대웅제약으로 수익 낼 거예요. 제가 당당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수익을 내야지 또 재밌어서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고 나서 재밌으면 어떻게 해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겠죠. 이러면 저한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익을 내드린다는 거고요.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수익 나는 영상들 자주 올려드릴 거니까요. 자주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추가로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타 공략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변곡점을 잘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시간이 없어서 종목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둘 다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빨리 참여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 자산을 제가 늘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방식에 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하루에 매매는 두 번을 진행을 할 거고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두 번 하는 이유는요. 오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 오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에 맞춰서 편한 시간대에 매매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환영입니다. 매매를 두 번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수익률이 더 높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오전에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이전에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요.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여기에 발송일이 들어있고 오늘의 급등주 이렇게 이쁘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내용에는 종목명이 있죠. 그리고 매수가가 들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임의대로 매수가 결정해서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 있는 매수가 안에서만 걸어 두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매수가 되셨다 하면요. 목표가 있죠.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가 나갈 때도 있는데요. 일 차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매수한 비중의 오십 퍼센트만 걸어두시면 되시고 일 차 목표가가 체결이 됐다 하면은 나머지 비중 오십 퍼센트가 남죠. 그 물량은 최종 목표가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제가 여기 밑에다가 손절가까지 넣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매매할 때 손절가 없이 매매하시는 분들 따라 하면은 깡통 찹니다. 자, 제가 드리고 있는 손절가는요, 절대로 매수가 대비해서 삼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아요. 삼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는요, 매수 타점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절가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 일 차 목표가가 평균적으로 매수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면 돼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 나오는 종목들은 애초에 급등주로 나가지가 않습니다. 최종 목표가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종목일 때만 최종 목표가가 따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매수가 나간 이유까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종목 매수하실 때 이유도 모르고 매수를 하게 되면 안 되죠. 잘못된 매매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을 하나하나 읽으셔야지 편안하게 매매 대응 가능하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제가 보내드린 매수가에 체결이 되셨으면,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하시냐면 비중 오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된다 보시면 되시고, 자, 이날의 최종 매도가 걸어둔 가격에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일 차 매도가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시고, 최종 매도 가격은 수익률이 이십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후 매매는요, 신규 종목으로 나가거나 동일 종목으로 나갈 때가 있는데요. 자, 이날은 같은 종목으로 매수에 나갔고요. 오후 한 시에 매수가 체결이 돼서 한 시간 뒤인 두 시에 최종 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전과 오후 매매 두 번 참여하신 분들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셨을 거고요. 한 번만 참여하신 분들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나는 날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을 이용한 단타 매매가 지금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굉장히 진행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시드머니 만들어야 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돈을 빠르게 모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정보를 찾을 시간도 없고 종목을 분석할 시간도 없죠. 자, 그래서 제가 온전히 단타매매 수익 날 수 있게끔 저의 모든 시간을 쏟아 부어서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제가 우리 단타 공략반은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단돈 일 원도 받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단돈 일 원을 안 써주셔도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지면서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단타 공략반 참여 방법은요. 앞에 남겨드린 번호 있죠. 공일공 오칠사오 육일일사 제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여러분들 단타 공략반으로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남겨드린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 처음 하시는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 오셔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진짜로 수익을 내는지 정말로 급등주를 보내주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모든 부분 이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우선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 원을 매수하셔도 되고요. 한 주를 매수하셔도 됩니다. 다만 저는 급등주를 보내드린다는 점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급등주 받고 여러분들 수익만 낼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자로 참여 보내주시고요. 우리 지금 운영하고 있는 단타 공략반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